안녕하십니까. 블라인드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주제는 한국 예능이 망쳐놓은 한국 여성들이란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삼 년 전만 하더라도 음, 한국 여성분들이 이런 생각 많이 가졌죠. 이십 대 때는 즐길 거 다 즐기고 삼십 대 때 안정적인 남자 만나서 결혼 잘하면 끝이다 라는 진짜 엿도 안 되는 생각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한국 남성분들이 깨어나면서 삼십 대 여성분들을 쳐다보지도 않고 있죠. 그리고 사십 대는 더 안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신 한국 아주머니들께서 존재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런 아주머니들이 왜 존재하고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우리 여성분들이 티비를 많이 보잖아요. 근데 티비를 보면은 예능 프로에서 아직도 삼십 대, 사십 대 여성들이 경쟁력 있다. 더 나아가서는 돌싱도 경쟁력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한마디로 망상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한국 여성분들, 특히 한국 아주머니들께서 근자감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특히 저는 이 나는 솔로 있잖아요. 이게 정말 우물에 독약 풀어넣는 거랑 똑같다라고 생각해요. 거의 독약급에 가까운 예능 프로입니다. 그리고 이 나는 솔로란 티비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제 한국 남성분들이 많은 비판하고 있거든요. 그럼 제가 지금부터 나는 솔로에 대한 우리 한국 남성분들의 의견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시간 순서는 관계없어요. 자, 나는 솔로 여자 나이들에 대한 남자 출연자들의 반응 돼 있거든요. 자, 벌써부터 걱정하고 있네요. 댓글창 폭발할 것 같은데 이제 남성분 한 분이 연상에 대한 부담이라고 돼 있어요. 그렇다면 어느 정도 연상이냐? 와, 여자 나이가 대단합니다. 팔십삼 년생 마흔한 살. 팔십삼 년생 마흔한 살. 와, 진짜 옷은 이십 대처럼 입었는데 아무리 봐도 이십 대처럼 보이지 않아요. 한 사십 대? 진짜 아무리 좋게 보여도 삼십 대 후반처럼 보입니다. 와, 진짜 이런 여성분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온갖 생쇼를 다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현타가 올 것 같아요. 이유가 뭐냐면요. 나솔에 나오는 남자 스펙도요, 여자분 못지 않습니다. 진짜 좋아요. 근데 <laughs> 나와서 이런 나이 먹으신 여성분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고? 아니, 여기가 아니더라도 강남역에 나가서 자기 스펙 들이밀면은 이십 대도 같이 올, 딸려올 건데, 어? 굳이 사십 대를 사십 대를 꼬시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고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런 불합리한 구조에 대해서 비판하는 남성분이 있습니다. 한번 사연 볼게요. 골드 특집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이건 진짜 열출들을 위한 판 깔아주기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솔직히 나솔에 오십 대가 출연한 적이 있습니까? 없거든요. 그리고 남출 출연 때도요, 오십 대 정도로 구성한 모를까 사십 대를 출연시키지 않습니까? 생각해보세요. 나솔에 나올 정도로 스펙 좋으신 분들은요, 굳이 여기서 나이 먹은 한국 아주머니들을 꼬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제가 아까 말한 대로 강남역에 가서 스펙 들이밀고 차 들이밀면은 이십 대 여성분들도 충분히 꼬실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여기 있는 사십 대 나솔 출연진 분들 중에서 애 생각 분명히 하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굳이 사십 대 여자하고 결혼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왜? 사십 대 되면요, 임신도 되지 않고요. 임신이 된다 할지라도 어떻습니까? 초고위험군에 분류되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사십 대 여성과 인생을 그릴 필요는 전혀 없는 거죠. 물론 이제 사십 대 여성분들이 연애를 못하고 결혼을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좀 안타깝게 여기는 마음이 있고요. 여기 글쓴이도 그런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나이는 똑같이 주어지는 거잖아요. 그럼 자기네들 이십 대 때 뭐 했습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즐길 거 다 즐기다가 사십 대 돼서 지금 남자 마음 얻어보겠다고 이 지랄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추합니다. 그러니까 이십 대 때 결혼을 했어야지 뭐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 제가 정말 안 좋게 보는 티비 프로그램이 바로 돌싱글즈입니다. 이 돌싱글즈의 내용은 보통 이 사연에 다 소개되어 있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남자 여자 최종 선택 직전까지 러브라인 다 만들어 놓고 아무것도 공개 안 합니다. 남자는 전부 연하, 무자녀, 무자녀고요. 여자는 전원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유자녀라고 돼 있어요. 예? <clears throat> 이 진짜 이 말이 됩니까? 한마디로 남자는 자기는 평생 못 보고 남의 자식만 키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요, 처음부터 남성 출연자들에게 공개를 안 합니다. 대신에 남자 출연자가 자녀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나이, 직업 이런 것들은 여자들에게 싹 다 공개가 돼요. <laughs> 진짜 이거 정말 출연자들 인생 박살 내려고 작정한 거죠. 그리고 특히 남자 출연자고 여자 출연자가 이제 사랑이 좀 무르익고 나서 서로 마음이 있고 최종 선택할 때 뭐 하는 거죠? 여성 출연자들의 자녀 유무, 나이, 그리고 왜 이혼했는가를 싹 다 공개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남자가 이 사연 듣고 좀 이 여자하고 길게 못 가겠다, 라고 의견을 피력하잖아요? 그럼 자막으로 완전 개쓰레기를 만들어놔요. 이런 거지 같은 프로그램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이 프로그램에서 과관이 뭐냐면요, 여기 계신 남성분들이 여자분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진짜 노력 많이 합니다. 근데 여성분들의 나이대가 어떻다고요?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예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우리 일반 한국 여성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 자녀가 있고 나이가 삼십 대 후반이고 사십 대여도 여전히 경쟁력이 있구나. 음, 나는 이십 대 때 즐길 거 다 즐기고 삼십 대부터 배우자를 찾아도 되겠다라는 망상에 빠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루빨리 이런 티비 프로그램이 사라지길 원합니다. 그리고 한국 남성분들, 이런 거지 같은 세상 속에서 제대로 된 여자를 구하기가 진짜 하늘의 별 따기예요. 그리고 이미 제대로 된 마인드가 탑재되신 분들은 남자친구가 있거나 아니면 이미 다른 분의 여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빨리 탈출해서 국제결혼하십시오. 그리고 국제결혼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외모 가꾸고 언어 배우고 능력을 더 많이 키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저는 여러분들의 국제연애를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블라인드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